칠 남자 초등부 삼, 사학년 자유형 오십 미터 결승.
어, 그렇죠. 지금 예, 우리 선수가 출발 신호를 좀 잘못 인지한 것 같은데요. 괜찮습니다.
네. 충분히 할 수 있는 실수예요.
예. 자, 또 우리 심판님들께서 우리 선수가 다시 할 수 있게 이렇게 배려해주는 모습이죠.
네. 또 이 생활체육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, 네, 그런 배려 깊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.
아름다운 모습입니다.
네, 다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선수들.
출발했습니다. 자, 사 레인의 김도윤 선수가 가장 자명부터 빠르게 치고 나오는데요. 자, 이십오 미터를 십사 초대 돌파를 했는데요. 자, 보겠습니다. 앞에 삼십이 초대가 현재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우리 사 레인의 김도윤 선수 과연 몇 초대를 마크할지. 마지막 오 미터.
네, 좋은 기록이 나올까요?
자, 삼십이 초대가 나왔는데요.
네, 삼십이 초대가 한 명 더 나왔네요.
그렇죠. 자, 이 위는 일 레인의 송선우 선수, 삼 위로는 팔 레인의 김도윤 선수 순으로 들어와주고 있습니다.
네, 마지막 삼 레인의 김민준 선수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들어오고 있죠. 네, 들어오면서 칠 조 경기가 마무리되었고요.
맞습니다. 현재 삼십이 초대 선수가 세 명입니다.
네, 아우, 기록이 이 생활체육대회가 맞나 싶을 정도로 좋은 기록이 나왔습니다.